외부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산을 깎을 수도 없고 물길을 또 반대로 돌릴 수도 없고 순응을 해야 되지만 우리 집안의 내부는 얼마든지 우리의 의지로 바꿀 수가 있다는 거죠. 네, 안녕하십니까. 풍수에 살고 풍수에 죽는 풍생풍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집의 각 방의 제위 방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위 방향이라는 것은 복이나 재물이 모이는 장소를 바로 제위 방향이라고 합니다. 현관을 기준으로 제위 방향은 현관을 등지고 열한 시 방향이었죠. 집 전체로 볼 때는 그렇게 됐고 방마다 또 제위 방향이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화면으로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화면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늘의 주제가 주택의 제위, 재물이나 복이 들어오고 쌓이는 장소. 여기서 알아볼 것은 재위를 상승시키는 방법과 하락시키는 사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위 방향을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되겠죠. 방문을 기준으로 가장 대각인 방향이 바로 재위 방향입니다. 재물이 모이는 자리가 되겠죠. 이렇게 볼 때는 이쪽이 되고, 당연히 방문에서 가장 대각인 곳이 바로 이쪽이 되겠죠. 그 다음에 방문이 한 중간에 있다. 그러면 네, 한 중앙에 있으면 재위 방향은 두 군데가 됩니다. 양쪽 요 방향이 재위 방향이 되겠죠. 네, 나머지는 다 똑같고, 또 다른 곳을 설명을 드리면 마찬가지로 가장 방문에서 대각인 방향, 그 다음에 이쪽이니까 또 이쪽이 되겠죠. 그 다음에 안방인데 안방에서도 가장 대각인 방향 요쪽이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재위 방향을 상승시키는 예, 그런 기운이 어떤 것들이 있냐 보면은 재위를 상승시키는 방법이 있고 재위를 하락시키는 사례가 있습니다. 먼저 상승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가 사람이 거주하면 좋다는 거죠. 침대가 놓인다든지 아니면 책상이 놓인다든지 요렇게 이 자리에 사람이 거주하면 좋다라고 돼 있죠. 반대로 재위를 하락시키는 사례는 사람이 거주 안 하는 붙박이장이나 서랍장을 두면은 안 좋다는 거죠. 사람이 있어야 될 자리에 그곳에 있음으로써 재물의 기운을 받는 자리인데 사람 대신에 쓸데없는 붙박이장이나 서랍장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면 안 좋다는 거죠. 그 다음에 재위 방향을 밝게 한다. 조명 스탠드나 조명을 이용해서 그 자리를 굉장히 밝게 해주면 훨씬 더 재위를 상승시키는 방법이라는 거죠. 반대로 얘기하면은 또 어둡게 한다. 예, 거기에 조명이 없거나 스탠드가 없거나 해서 어둡게 하면은 재위를 하락시키는 그런 사례가 되겠죠.
그 다음에 생기가 있으면 좋다. 생기가 있다는 거는 꽃이나 관엽식물, 두꺼, 잎이 두껍고 넓은 관엽식물을 두면 좋다는 뜻이죠. 대신에 어, 가시가 있는 선인장이나 가시가 있는 식물은 안 좋습니다. 같은 식물이라도 가시 때문에 안 좋다는 거죠. 반대로 얘기하면은 어, 생기가 있는 물건이 아니라 잡다한 물건을 쌓아둔다든지 아니면 오염된 채로 방치를 시키는 이런 사례들은 굉장히 안 좋은 사례가 된다는 거죠. 나중에 또 그림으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재물 관련 소품을 제위 방향에 두면 좋다. 특히 풍수 나침반 나경이라든가 아니면 재물과 관련된 뭐 액자, 그림 액자, 뭐 물과 관련된 그림 액자 요런 거를 놔두면 좋다는 뜻이고, 재위를 하락시키는 사례는 여기에 의료기기라든가 의료 침대라든가 아니면 의료약품, 약봉지, 뭐 혈압계, 뭐 당뇨 측정기 이런 거를 두면은 훨씬 더 안 좋다는 거죠. 요렇게 요거는 한번 좀 캡처를 해 두셔가지고 어, 두고두고 보셨으면 어, 좋겠고, 여기서 다시 이제 좋은 사례와 안 좋은 사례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좋은 사례입니다. 작은 방에는 이렇게 침대가 있으면 좋다고 했고, 그 다음에 작은 방에 또 책상이 있죠. 저희 방향에는 사람이 거주하면 훨씬 더 좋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안방 같은 경우에는 침대가 있고 스탠드가 있죠. 가장 이상적인 가장 좋은 사례가 되겠죠. 그 다음에 안 좋은 사례, 한눈으로 보는 안 좋은 사례, 예, 요렇게 되겠죠. 작은 방에는 침대 대신에 쓸데없는 서랍장이 좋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작은 방에는 자질구레한 물건들이 정리 안 된 상태에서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이런 것들이 일단은 안 좋고, 그 다음에 안방 같은 경우는 의료 관련 침대라든가 어, 기기, 그 다음에 약봉지 이런 게 있으면 안 좋다는 거죠. 한눈에 좋은 사례, 안 좋은 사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위 방향은 우리 집안의 그런 방향이 되겠죠. 외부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외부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산을 깎을 수도 없고 물길을 또 반대로 돌릴 수도 없고 순응을 해야 되지만, 우리 집안의 내부는 얼마든지 우리의 의지로 바꿀 수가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되도록이면 올해 연도별 기운이 안 좋으신 분들은, 예, 그리고 올해 운이 좀 안 좋은 것 같다, 올 연초부터 좀 안 좋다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집안에서 바꿀 수 있는 거, 이게 크게 어렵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간단하게 바꿀 수 있는 거니까 요렇게라도 바꿔가지고 안 좋은 눈을 계속해서 이제 좋은 눈으로 바꿔가는 그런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오늘 준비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단 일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공유까지 한번 눌러주십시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